눈이 와. 어우 추워라. 어우 추워라. 어우 추워라. 어우 추워라. 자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큰일 났어요.
저 매장 가자, 매장.
눈오리가 안 돼요.
아, 저 밑에 내려가서 하자. 저 밑에 내려가서. 어, 손 시려. 어, 손 시려. 어, 손 시려. 어, 손 시려. 저 매장 가자. 저 삼양라면 판다. 어, 눈 좋아.
어, 아니 여기는 되지 않을까?
응? 동해 전망대? 삼양.
아, 잠시만 이거.
아까 좀 이건 한참 있어야 된다. 꽉 눌러서. 한참 있어야 돼. 좀 약간 녹아야지. 어, 언다. 자, 나인아 한 개 풀어봐 이제. 풀어봐.
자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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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풀어봐.
어, 어.
오, 됐다, 됐다, 됐다. 너 뜯어, 뜯어.
어떻게 하지?
톡톡톡 쳐. 발바닥에 발바닥을 쳐. 발바닥. 그렇지.
어?
어?
아!